자, 발 화면을 비춰줄 거예요. 그 발 밑에 뭐가 있냐?
발이요? 발? 발?
네, 발 밑에 뭐가 있냐?
네. 네.
키보드하고 마우스가 있습니다.
네.
그걸로 일 대일로 오버워치 어때요? 벌칙 걸고.
아니, 연말에 갑시다.
네.
예, 잠깐만, 이거 좀 사이즈 좀 맞추고. 아,
<laughs>
발까지도 존경해.
키보드하고
아, 진짜. 어.
이것도 갖고.
꾸님, 이거 뭐 걸고 하시죠?
예? 예. 아, 뭘 또 걸어요. 내가 지금 사만 원 썼는데 오늘 이것 때문에.
예? 치킨. 아니, 저, 저는 육 개월을 기다렸어요, 왁굳님. 예? 육 개월을 기다렸다, 육 개월을.
육 개월 가만히 기다리면 사만 원이 나옵니까?
육 개월 동안 사만 원 넘게 버셨어요, 안 버셨어요?
어, 뭘 걸어요?
예? 치킨 한 마리 거시죠? 어때요?
어, 아, 그냥 합시다.
아이, 왜 그러세요? 뭐 하나 걸고 해야죠.
아, 싫어요.
치킨.
그냥 해.
아, 치킨 한 마리 걸자고요.
아, 알겠어요. 치킨 걸어요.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발버워치 발로만 해가지고 상대방을 죽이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가시죠.
알겠습니다. 어, 오늘 이선승제입니다.
출발.
이선승제.
네. 아, 저 그래.
잠깐만.
<laughs>
아, 느그크렛.
음, 오케이, 가시죠.
아, 느그크렛 쓸 거 많은데.
어, 잠깐만, 나 이거 나, 나 스킬 쓴 적이 없는데 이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가자. 왜 안 가? 가.
야, 뒤로 가봐봐. 어, 그렇지. 자,
가. 아니, 왜 내가 내 미사일을 맞아, 찐따야.
자, 천천히 가자고. 어디 계세요, 왁굳님?
예?
어디 계세요?
저요? 모르겠어요.
어, 왁굳님 안녕하세요?
어.
왁굳님, 왁굳님.
어, 무서워.
어, 어, 왁굳님 어디 계세요?
오지마.
왁굳님! 왁굳님 어디 계세요? 어, 어, 잠깐만. 이거 내가 자살할, 내가 자살하는 때, 내가 자살하는 게 더 빨리 죽을 것 같은데?
아니, 글로 가지마. 글로 가.
잠깐만. 마우스 터지 절로 가 있어.
글로. 아니, 왜 자꾸 자살을 해?
아유, 왁굳님! 왁굳님, 진짜, 어, 어딨어, 이 사람. 어.
그만 자살하라고!
나 내려간 적 없는데? 왜 내려가는 거야, 이거? 어, 어, 잠깐만, 이거 뿌린 적 없는데? 아, 이거 뿌린 적 없는데?
아!
아! 왁굳님! 잠깐만.
아, 그만 눌러! 아, 너무 아파.
아, 이거 어디, 어디?
체력창 어디가, 야, 체력창 이거 어디 갔어? 피, 피, 피 보는 거 어디서 하냐?
피 보는 거? 왼쪽, 왼쪽 하단. 어.
아니, 피, 피 보는 거 뭐야? 유아이 어떻게 켜?
어, 뭐야, 이거? 어, 그렇지!
야, 유아이 어떻게 켜?
우후! 유아이 알트 Z 알트 Z. 아, 간다. 잠깐만, 이거 어떻게 달라야 되냐?
아, 자꾸 개했네.
시프트 점프 스페이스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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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프트가 점프야?
어, 어, 시프트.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어, 어, 잠깐만. 장전. 아니, 장전 멍청아. 장전. 어. 뭐야, 어딨어? 저기 있다. 어, 오, 아! 아니, 이거를.
아, 마니모님 감사드리고요.
아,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아, 잠깐만. 아, 아.
어, 근데 어디에요?
어, 다리에 쥐날 것 같아.
어, <laughs> 어디세요?
어,
어, 저희, 저희 계시구만. 어, 어, 어.
어, 해보자!
아! 아니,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게 바로 갓조아라는 거다.
야, 야, 마우스가 옆으로 자꾸 새.
어, 진짜 발, 다리 개, 다리 개 아파. 가자! 가자!
어.
아니야, 그걸 왜? 아니야, 그걸 왜?
야! 아니, 이걸 왜 켜? 이걸 왜 켜? 안 돼!
죽어!
안 돼! 안 돼! 아, 미치겠네.
나 왜 이렇게 잘해? 아, 미친 위도우. 야, 잠깐만. 어, 야, 잠깐만.
어, 뺏어가. 이렇게 가야겠어. 뭐야? 아니, 채팅을 치고, 채팅을 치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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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앞으로 좀 가라.
장전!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시프트. 그렇지. 어, 잘했어. 헛. 아, 잠깐만.
어.
아. 그렇지! 시프트! 아니, <laughs> 잠깐.
아유, 감사합니다, 똥이뽀님.
아, 잠깐만, 야. 더블유, 더블유.
고맙습니다. 아, 감사드려요.
아.
어, 탭키 좀 그만 눌러, 미친놈아.
어. 어. 어, 뭐야? 아니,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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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좋았어, 공격 먼저 했어, 좋았어.
안 돼!
다시.
안 돼!
좋아, 근성이야, 근성이야.
안 돼! 아! 짜! 뒤를 잡혔어. 아! 왁굳님 왜 이렇게 잘해요?
아니, 어, 잠깐만, 잠깐만. 왜 그래, 왜 그래?
왜 안 돼? 어, 집착해, 집착해.
아, 진짜 그만 눌러, 그만 눌러. 그만 눌러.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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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를.
어, 너무 힘들어.
아, 시메트라.
어, 이거.
어, 먼저 꽂으면 이겨.
아, 야, 시메는 포탑 사용하기 없기로 하자.
어, 먼저 꽂으면 이기는 거야, 그러니까.
야, 포탑 사용하기 없기.
오케이.
어, 포탑 사용하기 없기. 포탑 사용하면 솔직히 네가 와 되니까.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잠깐만, 제발! 아, 말도 안 돼. 내가 먼저 꽂았는데.
아, 둘레님 좋아요.
아, 내가 먼저 꽂았는데. 뭐야.
아, 아, 느그나.
안 와?
아, 느그나 좋아요.
아, 미친.
느그나.
어, 왜 이렇게 잘해요, 왁굳님.
아, 아나 근데 맞추기 개 힘들 텐데 이거. 아, 맞추기 개 힘들 텐데. 아, 그만 좀 쏴.
아, 마, 발가락이 미끄러워. 아.
아. 하나, 둘, 셋! 어, 나. <laughs> 야, 나 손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laughs> 어떡하면 좋냐, 야.
와! <laughs> 아니, 그쪽이, 있다, 그쪽이 먼저 있다고, 하, 먼저 하시네, 시즈 모드를.
어, 어, 그러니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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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즈 모드 어떻게 하기 있기 없기.
없이 합시다, 없이.
뭐라고?
없이 합시다, 없이.
아, 시즈 없이? 오케이, 오케이.
예.
어. 어디 계세요, 둘리님?
저 지금, 지금 반향 감각이 잃었어요. 저 지금 막 정체를 떠돌고 있습니다.
그럼 구라를?
아니, 잠깐만. 발로 저렇게 할 수 있어?
어, 쉣. 어, 어, 어. 아니야. 어, 제발. 죽어! <laughs>
발로만 게임하셨나, 이분. 왜 이렇게 잘해?
아, 근데 지금 너무 힘들어요.
어. 오케이. 어, 호박이님 감사합니다. 어. 아, 아, 잠깐만.
돌리님 이겨봐.
자.
오우 국장님 좀 이겨봐.
어, 어, 저, 아, 저 에임이 사라졌어요! 에임이 사라졌어! 에임이 사라졌어요. 개 같은 게임. 아, 아, 잠깐만.
아, 나 저 정크랫 조심해야 돼. 정크랫 아까 자살해가지고. 아, 정크랫 진짜 느그크랫 조심해.
잠깐만.
아니.
어. 어, 잠깐만. 어, 뭐야?
죽어!
어이, 잠깐만.
죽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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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걸렸어! 걸렸어!
아, 진짜. 말로 하는 거 맞냐고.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치킨 보내세요! 감사.
일월 첫째 주 토요일, 일월, 일월 칠일 어때?
알았어, 알았어요.
어, 일월 칠일 나 또 약속 잡았다.
오케이. 아, 이렇게.